천주교 인천교구 제4회 바다의 별 문화축제로 함께 걷는 길 프란치스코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4회 바다의 별 문화예술축제는 오늘 10월 16일부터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영화제, 청년 대담, 미술전, 사진전 등 다양하게 열립니다. 모든 관람은 무료이며 신자분들의 많은 관람 있기를 기대합니다. 10월 16일 목요일 저녁 7시 10분 답동 주교좌 성당 마당에서 개막 공연을 시작합니다. 바다의 별 문화예술축제 기간 중에 제1회 인천 가톨릭 영화제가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영화공간 주안에서 상영됩니다. 상영 일정표를 참조하면 관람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톨릭 영화를 매개로 facilitation 기법을 활용한 청년들 대화의 장을 마련하여 대화 안에서 관계를 형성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토론합니다. 가톨릭 미술전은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영화제와 함께 영화공간 주안 컬처 팩토리에서 전시됩니다. 가톨릭 사진전은 10월 31일부터 11월 15일까지 이승훈 베드로 성지 기념관 빛결 전시실에서 전시됩니다. 신자분들의 많은 관람과 참여 기대합니다.